자, 여러분과 제가 직설법 복합 과거에서 처음에 에트르를 조동사로 취하는 동사 30개. 아부아르를 조동사로 취하는 동사 쉬운 한 개를 하고 나서 자, 퀴즈로 우리가 아부아르를 취하는 거 15개를 했고 에트르를 취하는 거 10개를 하는 오늘이 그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복합과거를 총 106개의 동사로 정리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 마지막 동사죠. 자, 뭐죠? 쑤흐 분이흐 자, 분이흐에 쑤흐가 붙은 건데 자, 이거는 뜻이 불시에 나타나다, 돌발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우리 분위르가 보이는 마지막 동사입니다, 여러분. 쉬흐 분위흐. 역시 과거분사는 분위를 아시니까, 쉬흐 분위흐의 과거분사는 그죠, 쉬흐 분뉘가 되겠죠. 여러분들이 먼저 역시 동사 변화 먼저 쉬흐 분위흐 하시면 되는데. 자, 역시, 에트르 동사 직설법 현재 생각하시고, 과거 분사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쥐고, 분위 주어성수 일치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10에서 0까지 내려갈 동안 먼저 동사 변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뒤부분이 ㅎ 동사의 복합 과거. 자, 역시 조동사 에트를 취하고 뒤부분이 과거 분사 왔습니다. 조성수 일치 생각하셨죠? 동사 변화 해 볼게요. 즉시트로 동사 주스위 뒤에 일레일레 누쏨 무제 일송엘송 일송 과거분사 시후분위 조성수일치 생각했습니다. 발음해 볼게요. 주스위트 시구분위 뒤에 시구분위 일레일시분위일레일시분위 누쏨시구분위 부젯시구분위 일송 수구분이, 일송 수구분이. 스마 오늘 아침 고속도로에서 사고 하나가 발생했다. Un problème imprévu est s u r v e 기치 못한 문제가 회의 중에 발생했다. 자, 일단 여러분은 시구부니흐를 복합각으로 동사변화 할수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고 예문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수 시구부니, 뒤에 시구부니, 일레 시구부니, 엘레 시구부니, 누섬 시구부니, 부제 시구부니, 일송 시구부니, 일송 시구부니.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우리 3인칭 남성 단수 명사가 주어이기 때문에 주어 성수에 대한 고민이 없죠. 두 번째 문장도 마찬가지네요. 3인칭 남성 단수 명사가 주어입니다. 자, 주어 성수 일치에 대한 고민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뭐 딱히 따질 게 없네요. 이 문장들에서는 발음만 한번 다시 해 볼까요? In accident, to to un accident est s u i v e n u ce j o r l tôt ce matin. Un problème est survenu pendant la réunion. 자, 우리는 이두 문장 중에서 자, 이거 한번 다시 한번 발음해 보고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기치 못한 문제가 회의 중에 발생했다. Un problème est survenu pendant la réunion. 수구분 o u 동사 복합과거 동사 변화 a 번 발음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수 s avez vu la bouche, vous a 의 e s o Je suis survenu, tu es survenu, il est survenu, elle est survenue, nous sommes survenus, vous êtes survenus, ils sont survenus, elles sont survenues. Je suis survenu, tu es survenu, il est survenu, elle est survenue, nous sommes survenus, vous êtes survenus, ils sont survenus, elles sont survenues.